손님 맞이 준비로 한창 분주한 병태 씨의 집.
재료 최고로 좋은 거로 사왔지? 야야, 언제 한 톨도 남기지 말라니까.
병태 씨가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는 걸 보니 굉장히 귀한 손님이 오기로 한 모양인데요.
들어와요. 예. 얘들아, 명자 씨 오셨다. 어? 다들 나와봐라.
그런데 어째 명자 씨를 맞는 가족들의 표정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아, 마흔둘이에요.
네? 그럼 저, 저희랑 동갑?
시아버지가 결혼할 여자가 며느리인 자신과 동갑이라니 은하 씨 당황스럽기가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얼마 뒤 정식으로 결혼식을 올린 병태 씨와 명자 씨. 병태 씨가 자신이 운영하는 주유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유소 하루 매출이 한 오백만 원 정도 나와요.
와, 진짜 대단하시다. 어머, 어, 이게 다.
저 여자 왜 스물네 살이나 많은 아버님이랑 결혼까지 한 거지? 혹시 아버님 재산 노리고 결혼한 거 아니야?
사랑하니까 결혼하신 거겠지.
사랑? 으유, 당신 정신 똑바로 차려. 평생 아버님 주유소 일만 도와주다가 주유소 물려받기는커녕 저 여자한테 전 재산 뺏기는 수가 있어.
명자 씨가 돈을 노리고 시아버지 병태 씨와 결혼을 했다고 생각하는 은하 씨.
오늘 우리 주유소 공동대표로 우리 명자 씨 이름 올렸다.
예? 고, 공동대표요?
그런데 몇 달 뒤.
어머니, 천만 원이면 되는 거죠?
어, 그거면 며느님이 원하는 대로 될 수 있어.
알겠어요. 그럼 얼른 들어가서 천만 원 대출 받아서 드릴게요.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인 거죠?
여기요. 이 통장에 대출받은 천만 원 들어있어요.
고마워, 며느님.
은하 씨는 왜 갑자기 대출까지 받아가며 명자 씨에게 돈을 주는 걸까요? 동갑내기 시어머니의 덫에 걸린 여자. 그녀가 빠진 덫에 기막힌 정체가 공개됩니다. 이제 막 명자 씨와 인생 후반전을 시작한 병태 씨. 어느 신혼부부 못지않게 아주 깨가 쏟아집니다. 그런데 어째 며느리 은하 씨는 불만이 가득한데요.
며느님, 미안해요. 아, 내가 괜히 며느님 귀찮게 새우장이 먹고 싶다고 했네.
아니에요.
미안하긴. 앞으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그 지우 엄마한테 얘기해요.
아, 정말 그래도 돼요?
아, 그럼.
아, 역시 자기밖에 없다니까.
아이고 이런, 은하 씨 새 시어머니 모시는 게 쉽지 않은 듯하군요. 그런데 그때 남편 정현 씨에게 눈짓을 주는 은하 씨. 보아하니 은하 씨 부부가 병태 씨에게 부탁할 게 있는가 봅니다.
그냥?
아버지, 저희 분가하는 거 말이에요.
그래, 뭐 지우 좋은 고등학교 보내고 싶어서 그 동네로 이사하고 싶다며.
아니, 그래서 그, 아, 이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저희 삼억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삼억? 아니 이 자식이 이 집에서 공짜로 살게 해줘. 아니 삼시세끼 밥 먹여줘. 근데 뭐 또 돈을 달라고?
아유, 아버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에?
됐으니까 다시 얘기 꺼내지도 마.
아들 정현 씨의 부탁을 단칼에 거절한 병태 씨입니다. 그런데
여보, 저도 부탁이 하나 있는데.
뭔데요?
아, 요즘 날씨가 추워서 주유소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 차 한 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그럼 당장 내일 가서 삽시다.
정말요?
그럼.
아, 병태 씨, 명자 씨 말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가 본데요. 아들 내외가 무척이나 서운하겠습니다. 한 달 뒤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 은하 씨.
아, 참, 은하야. 너 그 동갑내기 시어머니랑은 어때? 지낼만해?
말도 마. 어쩜 그렇게 좋아하는 음식도 손이 많이 가는 것만 좋아하는지. 치, 아버님 그 여자 말이라면 사족을 못 써.
아, 참. 아, 참. 그 분가하는 건 어떻게 됐어? 시아버지 아직도 설득 못했어?
어, 안 보태주시겠대. 나갈 거면 알아서 나가.
어, 야야. 그럴 게 아니라 너희 시어머니를 설득시켜봐. 네 얘기 들어보니까 그 여자가 실세구만.
시어머니를?
며칠 뒤 이 엄동설안에 정성스레 손세차를 하고 있는 은하 씨. 대체 누구 차길래 이러는 걸까요?
어, 며느님. 어, 또 하지 말라니까. 이 추운데 뭐 하는 거야. 아, 그러다 감기 걸려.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 추운데 얼른 들어가세요. 아, 저기 어머니. 근데 아버님한테 저희 이사 갈 때 도와주라고 말 잘해 주실 거죠?
아, 그거? 아유, 뭐 며느님 하는 거 봐서. 아, 그럼 나 하는 김에 요 바퀴 체인도 좀 감아줄래?
체인이요?
아, 주말에 눈이 많이 온다 그러네. <laughs> 부탁할게. 아, 추운데 빨리 하고 들어가.
이거 이거 명자 씨가 은하 씨의 간절함을 이용해 시집살이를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 뒤, 오늘은 은하 씨가 명자 씨 발에 매니큐어까지 발라주고 있군요.
어, 근데 나 하는 김에 그 큐티클도 좀 제거해 줄 수 있어?
아, 그럼요. <laughs> 저 잘해요.
명자 씨, 이제 은하 씨의 이런 호의를 즐기는 것 같은데요. 은하 씨의 부탁을 들어줄 생각이 있긴 한 걸까요? 며칠 뒤 주유소 경영을 전적으로 맡은 후 일에 열정을 쏟고 있는 명자 씨. 그런데
어머니, 지금 뭐, 뭐 하시는 거세요?
어, 경영 가격 좀 내렸어.
아, 아, 근데 너무 많이 내리신 거 아니에요? 아, 안 그래도 저희 사은품도 비싼 거 나가는데, 아, 이렇게 퍼주면 남는 게 없잖아요.
아드님이 경영을 알아? 이게 박리다매라는 정책이야. 싸게 많이 팔아서 이익을 남긴다.
그래, 그래도 이거는 조금.
곧 있으면 손님들 몰려올 거야. 준비해.
자신만의 경영 철학으로 주유소를 운영해 나가는 명자 씨. 그런데 정현 씨는 그런 명자 씨의 주유소 경영법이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듯합니다. 그날 오후 집으로 친구를 초대한 명자 씨.
며느님, 내 친구 왔어. 나와서 인사해.
네. <laughs> 안녕하세요.
그런데 아니 이분은 얼마 전 만났던 은하 씨의 친구 윤미 씨가 아닙니까?
아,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 명자, 네 며느리가 은하야?
뭐야?
어?
어머님 친구가 너야?
아, 어, 세상에 웬일이야? 아, 내가 맨날 말하던 우리 옆집 살던 친구, 어, 그 친구가 명자야.
뭐?
세상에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동갑이니 별일이 다 있군요.
야, 명자.
그런데 어째 명자 씨 얼굴에 불안감이 가득해 보이는데요.
며느리 사이야, 웬일이야?
며칠 뒤 오늘은 명자 씨가 묵이 먹고 싶다고 했는지 주방 안이 묵 쓰는 열기로 가득합니다.
묵은 쉬지 않고 계속 한 방향으로 저어줘야 돼요.
아, 네, 어, 잘 적고 있어요.
뭐랍쇼? 묵을 쓰고 있는 사람이 은하 씨가 아닌 명자 씨였는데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인가요?
어머니 미안해요. 제가 괜히 귀찮게 손 많이 가는 묵이 먹고 싶다고 해서.
아우, 아니에요. 며느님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요.
묵 다 쓰고 저 커피 한 잔만 갖다 주세요. 미니 맷돌로 원두 새로 갈아서.
어, 어, 알겠어요. 알겠어.
그 사이 두 사람 전세가 백팔십 도 역전된 것 같습니다. 대체 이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잠시 후
아! 아! 아파요!
아, 저, 미안해요.
어머니, 아직도 아버님 설득 못한 거예요?
아, 그게 매일매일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아, 우리 지우 일 년 후면 고등학교 입학이란 말이에요. 좋은 학교 보내려면 그 전까지는 그 동네 이사 가야 된다고요.
아, 그럼요. 그래야죠. 아, 걱정 마요.
아, 지금. 아, 뭘 말하고 싶은가. 입이 왜 이렇게 간질간질하지?
아, 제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걱정 마요. 어.
명자 씨가 은하 씨에게 쩔쩔 매는 걸 보니 아무래도 무슨 약점을 잡힌 것 같습니다.